자, 스타크래프트2 파오캐 오랜만에 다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떤 녀석이 좋을까요? 료기시키. 아, 거의 트레니가 있네요. 멜리오다스, 분노의 죄, 엑셀러레이터. 약간 그래도 대중적인 친구라 하고 싶은데. 가츠, 리바이. 랜덤 해도 재밌겠는데? 랜덤 할게. 랜덤. 뭐야? 아, 나 키리토야. 아, 이거 키리토 계열받네. 내가 중2병이라니. 랜덤이 선택이 안 됐었나봐. 아, 이 시끄러움 너무 좋아. 어? 아, 직원 갑자기 내 온몸이 아파. 아, 직원 그만해. PTSD 올라 그래. 자식아.
방송 몇 시까지 해요?
글쎄요. 어, 야, 이게 뭐야! 사스케! 야, 큰일이다. 사스케한테 다 털렸네? 경치책이지, 파오케는. 사스케 잡아, 사스케. 그렇지! 어? 내가 잡았다. 야, 몹 잡는 게 더 이득이야, 몹 잡는 게. 얘 스타더스트 스트림 있어? 아, 그 애니메이션 그 씹덕 장면 그거 좋아했는데. 패닝, 패닝. 패닝은 뭐지? 아, 피해를 감소시킨다? 야, 이거 쓰면은 그럼 좀 안전해지겠네? 로이 머스탱이다. 자식아. 패닝. 뭐, 람각, 오. 오, 크라에. 패닝. 아, 죽었다. 까비. <laughs> 파오캐 이 맛이지, 님들. 파오캐 원래 이 맛에 하는 거예요. 그죠? 너 무슨 공격력이냐? 공격력이야, 얘. 공격력. 공증해주고, 경험치. 그리고 포션. 포션 필요하겠죠? 몹 생산 타이밍에 맞춰서 나가야 돼. 그렇지. 로이 머스탱을 조심해라. 잡았다. 오메. 사스케! 그렇지. 어딜 남각이야, 어? <laughs> 로브르치 개빡친다. 로브르치 매력 쩌네. 라이코호. 웨코문드 들어가야 돼. 웨코문드 이거 이득 봐야 돼. 웨코문드. 웨코문드에서 이득 많이 보는 게 제일 중요해. 아! 전에 나쁘네. 원래 이렇게 아픈 거? 아, 골렘의 땅이야. 골땅. 아니, 뭐 왜 들어가? 야야야, 노가다 뛰어, 노가다. 아, 미드몹 나왔다. 미드몹 먹어야 되는데?
아, 왜 스틸해! 노이 마스탱! 마스탱이 스틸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잡았고요. 남각. 직원. 잡고. 짜잘하게 먹어, 짜잘하게. 그렇지, 그렇지. 야, 이게 돈벌이가 아주 잘 됩니다. 잡몹한테 죽어주는 것도 실력이죠? 이쯤 되면 중앙에 뜰 텐데. 공격력 증가해주고. 중앙몹이 뜰 때가 됐어. 중앙몹을 또 먹어야 돼. 그렇지, 역시. 오케이! 오케이! 어? 돈 보상이다. 개꿀. 이건 뭐야? 아! 이도류. 스타버스트 스트림. 통행금지. 야, 키리토가 뭐 이상한 기술이 있네? 원래 저런 중이병스러운 기술이 많았나, 얘가? 네, 그럴만도 하지. 중이병이 근본이잖아, 키리토. 나 죽은 거야? 나 왜 죽었지? 아, 졸라 시끄러워. 이거 어떻게 못 줄이냐? 좀 줄였습니다. 야, 얘들아! 너무 죽는다! 조심 좀 해. 그렇지. 오케이. 젤루크데이케. 이제 Starburst Stream도 생겼어. 이 Starburst Stream이 이제 가장 중요한 스킬이 될 겁니다. 신혼. 키자루, 키자루, 키자루 잡자, 키자루. 응학! 아, 심형. 100kill입니다, 100kill. 아하이, 개손해봤다. 손해야, 손해야. 몹한테 죽었어, 몹한테. 아, 이러면 너무 손해인데, 우리가? 우리 못 이길 텐데.
야, 신혼 왜 이렇게 사기야 쟤. 호아이네. 그렇지, 두 마리 킬. 오면 스타버스트 스트림. 안 오네? 현명한데? 피 없는 애들만. 키리토의 힘이 언제 세질 수 있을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단 공격력 막 올리고요. 우리 팀원 것도 스틸한다. 그것이 키리토.
気づきたまえ。
어? 스타버스트 스트림! 왜 님이 먹어요? 아니 내가 썼는데.
砕けろ消化水。
와, 좋아 좋아. 경화수월 쩐다.
来候補。
내 것도 좀만 줘. 아이, 중이병 one tool 왜 이렇게 구려 얘. 어? 중이병 one tool이야. <laughs> 잠깐만. 범위 피해 줄 수 있는 게 그러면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범위 피해가 이거밖에 없어? 아니 키리토 그저 킬수 one tool이네? 근데 너무 밀리는데 우리? 근데 패링이 있다. 패링. 패링은 좀 매력적일지도? 중앙 몹 잡으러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속 증가해주고. 중앙이 이제 좀 먹을만 했어. 먹음직스러워졌다. 와, 중앙 쎄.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이속 full up. 공속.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속 공속. 제가 살려드릴게요. 람각 나이스. 컨트롤, zealot 컨트롤. 그렇지. 이제야 좀 먹을만 하구만. 이걸 이길 수 있을까? 와, 근데 보상을 정말 달달하게 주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상 달달하고요.
いいだろ
싹대! 뭐야? 뭐 살았네? 좋아, 나의 키리토 강해지고 있다.
う。波動の63来候補。
키리토가 강해지고 있다. 벌써 다 먹어. 이건 좀 아닌 듯. 나무 정령 잡자. 킬량 kill one tool이기 때문에. 야, 쟤들 뭐야?
얘 kill one tool이라 무조건 보스 잡아야 돼, 보스. 그래. 자, 무기를 파괴해서 적을 기절시킨다. Starburst Stream, 오케이. Starburst Stream! 아, 뭐야 얘. <laughs> 아니 키리토 뭐지? 열받네. 스킬 다 박았는데 이걸 늑정 따위한테 진다고? 아니 간지 one tool이네? 아, 스테이지! 죽어라! 와, 씨, 겨우 잡았다. 아니 이런. 내가 오른쪽 팀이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오른쪽 팀이 유리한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용 좀 그만 가. 어, 뭐야 이거.
術の名はキリン。
그렇지, 잡았다. 아, 전 이 화면이 좋아요. 잡자 이제. 강해졌어 키리토. 이제 약하지 않아. 피흡이 생긴 키리토는 다르다. 빠른 돈벌이를 시작해봅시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체젠, 공, 골땅. Leveling도 중요해, leveling도. 그렇지. 이게 끝날 때까지 계속 들어간대.
強化水月波動の63来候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気づき。
사스케와 소스케.
업그레이드 완료.
웅장해지는 대결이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땅. 골땅에서 이득을 좀 많이 취해볼게요. 파오캐는 역시 골땅이지. 은근히 좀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괜찮아지는 느낌? 현란하게 약하더니 나름 이제 좀 괜찮은데? 돈 좀 번다, 돈 좀. 람각. 좋아, 좋아, 좋아. 오, 쓸만해, 쓸만해. 아, 고자라니. 쩌네. 공증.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방어력도 좀 올려야겠는데?
来候補。
저거는 순식간에 싹 들어가가지고 이득을 봐야 돼. 근데 신혼이랑 싸울 바에 그냥 골렘을 먹는다 나는. 사스케! 내가 이겼죠?
砕けろ消化水。
스타더스트 스트림 써버렸죠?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어력 골땅 잡았군. 저거 팩 데리고 다니는 애가 누구지? 저 어디 나오는 친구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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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호잇? 이건 억! 사스케 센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어력 다 찍었고. 사스케 넌 죽었다. 사스케! 스타더스트 스트림! <laughs> 개쩔지? 양손검 꺼내는 스킬이다. 로브루치 나이스 생산. 다 잡아 다 잡아. 파오캐가 근데 진짜 잘 만들긴 했다. 겁나 재밌어. 게임이 재밌긴 해 이게. 원래 근데 파오캐는 50레벨까지 골땅이죠? 근본의 골땅. 돈 겁나 많이 벌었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완료. 50렙까진 골땅이야. 로코건 어떤 상황이야? 키리토 서서히 세지는 중. 여기도 근데 전용 장비 있나? 아, 아이템들이 있네. 오케이. 나중에는 돈 벌어다가 저걸로 가야겠군요. 아, 스트림! 바보 만들어버리기. 범위딜이 별로 없길래 안 좋은 줄 알았더니 개인 딜이 오히려 센 게 캐릭터들한테 잡힐 일이 없으니까 괜찮네. 겁나 돈 잘 벌어. 여기 페링이 그리고 나는 괜찮아.
주문력으로 들어가는 거 있어? 없어, 없어. 전부 공이에요. 패링. 그렇지? Leveling 지린다. 현재 leveling 지린다. 와! 지전. 디전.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력을 full up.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번에 용둥으로 가볼까? 떡떡떡떡떡떡떡떡. 용둥을 먹자. 아직 여기를 자유롭게 먹긴 좀 빡세네. 그래도 많이 먹었어. 스켈레톤 넌 죽었다. 감히 날 죽여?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누군 줄 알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용둥으로 가자. 이런 개자식 샌즈. 기절이 사기야, 기절. 뜰 때마다 죽여버리자.
これはどうかな。
스타더스트 스트림. 좋아.
魔導の
넘어가서 잡아주고.
砕けろ、強化水月。
PM만 있으면 아무 문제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용둥, 용둥, 용둥. 사티로스. 무기 파괴. 스타더스트 스트림. 나이스. 다 잡자. 여기서 레벨 50 찍겠는데? 좋아. 무슨 아이템이 있는지 미리 봐놔야겠어. 자, full up이에요. 전설의 갑옷. 이거는 싸우면서 봐. 일반검, 최상급, 봉옥, 속가면, 기능성 슈트, 무기공격력 증가? 무기공격력 증가 좀 땡기는데? 겁나 잘 벌어. 전용템이 없나봐.
나는 스킬 공격력보다 그냥 무기 공격력이 더 좋아 보여. 키리토는 무기지. 사스케가 강적이다. 저 사람 스사노오도 불러버리네. 이제 곧 있으면 만렙. 우리 근데 100킬로도 이길 수 있거든요? 14만원. 그렇지. 끝까지 빨아먹었다. Weapon Master. Nice. 이게 쓴 거야? 쓴 거 같네. 오, 야, 이거 있어도 빡세. 오, 씨. 있어도 빡세네. 보스가 꽤나 센데? 개수 제한 없고. 이속 증가. 석가면을 착취할 수 있어, 체력을. 쿨 타임. 체력 2000 증가. 5500 체력 획득? 아, 뭐가 좋을지 모르겠네. 웨폰 마스터랑. 여기 아이템이 일단 개꿀인 건 맞는데, 일단 무기랑 석가면이랑, 석가면 이거 흡혈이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아. 아닌가? 일단 석가면을 쓰긴 써보겠습니다. 왜냐면 석가면 쓰다가 흡혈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돈 벌 수가 있으니까. 밭피.
来候補。
밭피지. 갑자. 석가면 흡혈. 흡혈 좋다. 이게 11만원 다 버는 건 좀 역시 무리였어. 님들 와, 흡혈 달달하죠. 잠깐, 여기 웨코문드에는 여기 누구 있거든?
이거 보니 지금 없지만 옛날에 PC방에서 많이 들리던 그 목소리가 떠오르네요.
누구? 폭류파 이런거? 고노와 샴푸! 막 이런거? 많이 있긴 했지. 석가면 이거 지리네?
난 조로가 짜증났는데 화면 가려버려가지고. 얘가 스턴기가 많은 게 진짜 좋다 일단. 야, 석가면 개사기야! 석가면 미쳤는데? 그냥 이거 돈벌이네? 웨폰 마스터랑 석가면. 어? 잠깐만. 아니, 잡았다고? 저 위험한데? 상대 별거 아니야. 이게 처치가 100이 돼야 이기는 거거든요? 끝판왕. 드륵 드륵 드륵. 석가면 개사기. 일단 석가면이 사기인 건 알겠어. 풀템 받고 갑니다. 웨폰 마스터 더 챙긴 다음에 갈게요. 웨폰이 11만원이었거든? 그러면 2개 살 수 있어 지금. 이번에 러쉬 돌면은 딱 돼요. 4개 끼고 간다. 웨폰. 웨폰 4개 낀 키리토 못 막는다. 원래 2도류인데 4도류가 돼버린다고. 지금 어느 순간부터 날 건들러 오는 사람이 없어. 왜냐, 공포의 대상이 돼버렸기 때문이지. 됐어. 마지막 러쉬다. 이게 답이다. 33만원까지 갈게요. 썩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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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 폭풍사냥. 와, 석가면 이게 개사기다. 아니, 석가면이 진짜 장난 아닌데? 됐다. 자, 그럼 이제 웨폰 마스터를 3개 사서. 아! 11만 5천원이었네? 조금만 스트라이크 감사. 자, 그럼 님들 풀템 골땅 일단 한번 가볼까? 등장한다 키리토. 잡았어 스트림. 아, 뺀데?
오, 잘 튀네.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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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laughs> 아니, 나 왜 안 죽어? 죽이러 가겠습니다. 내려. 어? 아, 얘가 세다. 사스케가 세다. 사스케. 사스케 너무 센데? 아, 4명분은 좀 빡세다. 이거는 끝판왕 잡다가 역전패 당할 수도 있는데 그거 안 하고 그냥 죽여. 그냥 죽여. 100킬 가자, 100킬. 통행금지다. 이거 뭐야. <laughs> 통행금지 뭐냐? 통행금지다.
術の名はキリン。
스타버스터 스트리브! 자, 9킬 남았습니다. 일단 머스탱씨. 아, 스턴 장난 아니네. 어? 신혼이 좀 빡센데? 와! 컨트롤 좀 쳐? 나 아직 킬수가 유리해서. 아, 이거 잘 버티는데? 4명이 모여있어. 그러면은 이거 노리자. 스타버스터 스트리브! <laughs> 아니, 너무 센데? <laughs> 눈 깜짝할 사이에 녹여버렸습니다. 아, 키리토 이거 뒤에서 장난이 아닌 캐릭터네. 어? 정면 노려주니까 이제 못 나오잖아. 어? 완벽하게 키리토 캐리어 승리하게 끝이야. 끝! 유바! 우!